어, 우리가 자 보겠습니다. 업무상 사고를 담보하는 것이 뭐가 있을까? 산재, 이 선이 아니고 산이죠. 산재보험, 근재보험, 또 뭐가 있어요? 아까 공무원연금법, 군인연금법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우리는 이제 이건 거의 언급하지 않죠. 그래서 업무상 재해를 담보하는 게 산재보험, 근재보험이 대표적인데 이거는 무과실 책임을 진다는 거죠. 자, 무과실 책임을 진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는 거죠. 자, 사용자가 있어요. 근로자가 있어요. 업무 중에 다쳤다면 다친 원인이 무엇이든지 우리가 산재보험 처리되고 근재보험 돼. 근데 제삼자가 치었다 하더라도, 제삼자가 치었다 하더라도 업무상 재해라면 사용자에게 과실이 전혀 없어도 책임을 진다는 거죠. 그런데 사용자 근재보험 특약에 있는 사용자 배상 책임보험은 어떻게 치냐? 민법상 책임이 져야만이 된다는 거죠. 민법상 책임이. 여기는 뭐예요? 자, 산재법상, 근기법상 책임을 지는데 산재법상, 근기법상 책임은 업무중 사고로 다쳤다면 누가 가해자가 있든 뭐 어떤 뭐 어떤 all kind of 사고라도 업무중 사고는 무조건 사용자한테 과실이 있든 책임을 진다. 이게 보상 책임이라는 거죠. 그런데 근재 사용자 배상 책임 나눠서 근재 사용자 배상 책임은 민법상 손배 책임이 발생해야 된다. 그런데 이게 뭐냐는 거죠. 민법 칠백오십 조 불법행위 책임, 민법 칠백오십팔 조 공작물 하자에 대한 책임인데 이거는 이것도 과실 책임이고 이것도 과실 책임이, 이거는 과실 책임이고 이건 중간적 과실 책임이라고 나중에 얘기하는, 중간적 과실 책임을 나중에 설명할게요. 과실 책임이라는 점에서 민법상 손배 책임 또는 과실 책임이다. 여기는 과실이 없어도 보상 책임을 지는데 여기는 과실이 있어야 책임을 진다. 근데 과실이 있어야 책임을 진다는 것은 뭐냐? 결국 민법상 손해배상 책임이다.
칠백.
음.
자, 여기 오타가 났네요. 칠백오십팔 조 공작물 하자에 의한 책임으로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두 개의 보험을 알겠죠. 자, 근재보험 플러스 특약 이렇게 돼 있어서 근재보험 사용자 배상 책임보험이라 하는데, 이거는 어떻게 합니까? 보상 책임이고 여기는 배상 책임이다. 자, 보상 책임이라는 것은 과실상계를 안 한다는 뜻이에요. 배상 책임은 과실상계를 한다는 뜻이고. 그러니까 요거는 근재보험에서 설명하고 요거는 어디서 설명해요? 배상책임보험에서 설명한다. 그리고 두 개를, 자, 근재보험에 우리 아까 국내 근재, 선원근재, 해외 근재는 사용자가 무과실로 책임을 진다. 근데 근재보험 사용자 배상 책임은 민법상 손배 책임을 진다. 이꼬로 과실 책임을 이다라고 얘기를 하면 됩니다 하는 거죠. 두 개 본격하게 구분해서 머릿속에다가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